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느헤미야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럼 다 찾으신 줄로 알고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사십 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아멘. 오늘은 하나님만 경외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입니다. 그가 수많은 도전을 이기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재건 역사를 이룰 수 있게 된 것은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기본입니다. 우리 잠언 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사람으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경외하는 자는 족하게 지내고 재앙을 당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사람이 생명에 이르게 됩니다. 우리 시편 삼십사 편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부족한 것이 없어집니다. 우리 잠언 이십이 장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 시편 삼십사 편 칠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주를 경외하는 자를 둘러 진치고 그들을 건지시는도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천사들이 둘러 진을 칩니다. 우리 잠언 구 장 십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우리 시편 백사십오 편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소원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삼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을 경외하라. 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리라
하셨으나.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면 원수의 손에서 구원을 얻게, 얻게 됩니다. 이사야 삼십삼 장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인생의 보배입니다. 그렇다면 경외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하고 가장 크고 위대하신 분으로 알아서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이시며 우리의 살고 죽고 또 복되고 저주스러운 모든 것들을 결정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에서 살면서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입니다. 인생의 실패는 이와 같은 하나님을 함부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말라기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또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당하리라. 아멘. 우리는 경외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인생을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울 수 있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을 성경을 통하여 알고 하나님이 내 마음에 지금 계시다는 것을 믿고 매 순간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배워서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악이 너를 징계하겠고 내 반역이 너를 책망할 것이라. 그런즉 내 하나님 여호와를 버림과 내 속에 나를 경외함이 없는 것이 악이요 고통인 줄 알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없는 것이 우리 인생의 고통이고 악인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무시하는 악한 마음을 조금이라도 용납하지 말고 깨끗이 제거해야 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식하고 두려워하며 하나님만 높이겠다고 고백하기 원합니다. 우리 유년 초등셀 셀원들이 느헤미야와 같이 하나님이 내 마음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만 두려워함으로 경외한 예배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